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는 동원 고, 고추 참치 라면, 밥과 함께 라면 더욱 맛있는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백육십 그램에 오백육십 킬로칼로리고요. 뭐 저 고추 참치, 고추 참치는 보통 라면에 잘 안 넣어서 먹는 제품인데, 하여튼 뭐, 뭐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네요. 저기 어디더라? 강원도 갔다가 <laughs> 편의점 가서 있어서 하나 구입을 했는데 서울에서 못 봤는데, 자, 하여튼 밥 위에다가 밥이란다. 어, 분말 스프만 넣고 끓이신 다음에 참치 파우치가 또 들어있다네요. 그거를 위쪽에다 올려두셨다가 데워 드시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가 십오 그램, 좀 라면치고 높은 편이고, 라, 나트륨도 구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, 어디서 만들었을까요? 어, 팔도, 어, 피비 상품의 대왕 팔도에서 만든 제품이네요. 자, 뜯어서 보시게 되면, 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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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자, 팔도면, 음, 생라면 맛있다. <laughs> 생라면 좀 면발이 좀 가늘게 되어 있고요. 거기 위에다가 고추참치 라면, 음, 분말 스프를 뿌려주랍니다. 자, 분말 스프 뿌려주시고 물을 끓여 드시면 되는데, 라면에 넣어 먹는 고추 참치라는 게 들어가 있네요. 가, 가다랑어가 이십이 퍼센트 고춧가루 뭐 등이 들어가 있는데, 물 끓이신 다음에 위쪽에다 올려놓고 사 분 정도 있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조리를 했는데요. 자, 라면 같은 경우는 한번 슬쩍 비벼서, 자, 여기도 보면 좀 비주얼 잘 안 보이니까, 자, 이쪽으로 옮깁시다. 자, 옮겨주시고 물 정량 맞췄는데 좀 많아 보이긴 하죠. 이렇게 따라 보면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저거 섞기 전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물밥부터 먹어볼까요? 그냥 뭐, 저 뭐야, 왕뚜껑 그런, 근데 좀 약간 좀 칼칼하고 살짝 좀 매콤하네요. 근데 그렇고, 면발은 음, 그냥 왕뚜껑 느낌인데 국물 좀 생각보다 좀 칼칼합니다. 좀 매콤한 느낌? 이거 너무 더울 것 같은데. 자, 고추에 라면에 넣어 먹는 고추 참치라 동원에서 나온 건데요. 캔이 아니고, 야, 이건 좀 그렇다. <laughs> 자, 고추 참치. 자, 가, 갈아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. 자, 이렇게 덜어서, 자, 그냥 먼저 먹어봅시다. 음. 그냥 고추 참치 그대로인 것 같은데 좀 갈아서 있는 그런 느낌이죠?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고추 참치를 라면에다가 비-, 저 말아서 먹는다, 이런 건 생각도 못 해봤는데, 자, 국물 느낌이 좀 달라졌죠? 좀 기름기도 좀 많아졌고, 네, 그런 느낌인데, 좀 아까 좀 칼칼하다고 그랬잖아요. 칼칼하다고 그랬는데 그 느낌이 좀 없어지고 그냥 고추 참치 그, 그, 그 국물로 느껴지네요. 좀 기름기 때문에 그런가? 좀 기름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죠? 그렇게 돼 있고, 뭐 면발이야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은데, 음, 뭐 면발 자체는 뭐 크게 없는데 보시다시피 면발에도 좀 이제 기름이 좀 많이 좀 섞이는 그런 느낌. 그래가지고 아까 좀, 좀 칼칼한 느낌. 그래서 이거 좀 뭐 이렇게 맵냐? 거기다 고추 참치까지 그랬는데, 면발은 뭐 그냥 일반 그 팔도 왕뚜껑 뭐 그런 느낌인데 국물이 독특하네요. 독특하기보다는 그냥 고추 참치를 가져다가 그냥 라면에 <laughs> 넣어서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. 딱 그 느낌? 그러니까 뭐 맵거나 뭐 그건 없고 좀 살짝 짜다 정도? 느낌 드는 정도? 이따가 밥도 먹어봐야 괜찮을 것 같은데 빨리 면발부터 먹고 밥도 좀 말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면은 다 먹었고요. 밥, 밥 반 공기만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요. 자, 말아주세요. 자, 뭐 밥을 말았다고 국물이 달라질 건 없지만, 아, 물맛은 그대로고요. 고추 참치에 말아먹는 밥이라. 음, 괜찮네. 아, 좀 매운맛인데 좀 아까보단 좀 매운맛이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, 뭐 고추 참치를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밥에 비벼 먹은 적은 없고요. 밥에 비벼 먹는 제품도 따로 나오고 고추 참치는 이제 보러 보통 안주 같은 거 따로 그렇게 먹긴 하는데, 음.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라면 끓여 먹을 때요, 좀 얼큰하게 먹고 싶어서 고추장 저 뭐 한 숟갈 넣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참치캔 남아있는 거 있으면 참치도 넣고 그러는데, 어떻게 보면 또 그런 맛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 아, 근데 궁합은 잘 맞는 것 같고요. 조금 맵다 싶은 생각 그건 좀 들어가지고, 아, 맵고 좀 살짝 짜고 그러긴 한데 먹을만 하네요. 어디다가 밥까지 드셔보시면 든든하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서울에는 언제 나올려나? 강원도에 한번 나왔는데, 아, 해장되고 좋다. <laughs> 자, 하여튼 그런 고추 참치, 어, 세븐일레븐에서 종종 판매하는 데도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 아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